넌 정말 딸기같이 생겼어.
넌
한번 PPL 찬스 한번 합시다. PPL 찬스. 요것을 따서 맛있게 먹는. 네? 넌 정말 딸기같이 생겼어.
넌
그래서 내가 준비했어. 환경을 생각한 포장 용기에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정말로 생과일 딸기를 이렇게 갈아서 만든 것처럼 정말로 맛있는 널 닮은 딸기.
잘 맞는다. 나는 토마토.
그치? 우리 짠할까? 정말로 사랑이 이루어지는 압리얼 토마토.
달 한 번 새초롬하니 예쁘네. 치, 야, 너도 늙으면 별거 없다? 지금은 이쁘고 얇고 가늘가늘하지만 뭐 시간 지나고 나이 들고 늙으면 얼굴만 넙대대해지고 별거 없어. 그래도 좋겠다. 넌 또 시간 지나면 젊어질 수 있잖아. 예뻐질 수 있잖아. 자전거 학생? 학생! 다친 데는 괜찮아? 자전거는 멀쩡하고?
네.
그날은 나 때문에 많이 놀랬지. 미안, 내가 갑자기 골목에서 튀어나와서.
아니, 아, 아, 아줌마가요?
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은 그날 튀어나오다가 봤지, 학생이랑 걔랑 부딪히는 거.
어? 그럼 걔 아줌마가 아는 애예요?
어, 그, 그건 왜?
예뻐서요.
어?
저랑 부딪힌 여자애 딱 제 이상형이거든요.
아, 아니, 다 늙은 아줌마가 무슨 이상형이라고.
아니, 아줌마 말고 그 여자애요.
어, 그, 그래, 그 여자애. 응.
혹시 알아요?
아, 뭐, 아예 모르는 건 아닌데.
그럼 이거
이거 뭐야?
제 전화번호예요. 이것 좀 걔한테 전해주세요. 넘어진 것 때문에 무지 아프다고 정식으로 와서 사과하라고요.
정말? 많이 아파?
아니요, 하나도 안 아파요.
근데 왜?
또 만나면 제대로 한번 꼬셔보려고요. 전 누구처럼 진짜 사랑한 여자 놓쳐가지고 몇십 년 동안 징징거리는 거 싫거든요. 아줌마, 여기 이 시간 되면 항상 나와 있죠? 이제 이 시간 되면 추워요. 입어요.
어, 고맙네.
아, 다음에 꼭 돌려주셔야 돼요.
어, 왔냐?
어.
싸웠냐?
아니, 자전거.
아니, 그러니까 위험하게 자전거 타지 말라니까. 형이 태워준다니까?
됐어. 아, 애들한테 국어 우리 형이라고 설명하는 거 진짜 힘들어.
아니, 그냥 지나가다 구급차 얻어 탔다 그래.
왜 하필 거기서 국어를 만났는지 설명하는 건 더 힘들어.
야, 아니 네가 무슨 홍길동이야? 어? 아니 왜 형을 형이라 하지 못해? 그냥 어? 저 형이 내 형이다. 어? 내 법적 보호 책임자다.
아, 어차피 배달은 형이잖아.
야, 배달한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? 아버지만 같으면 되지.
그래도 지나간 사람한테 맨날 우리 복잡 미묘한 가정사 설명하는 거 진짜 힘들어.
그냥 형이랑 같이 가지.
나 싫어.
아, 뭐야. 뭐 거절이랑 뭐 사양을 할 땐 말이야. 어? 일 초라도 고민이라도 하는 게 있어야 되는 게 예의야. 어? 아우야.
그래서 내일 형 몇 시에 나갈 건데?
글쎄, 왜?
형 나가는 시간 피하려고.
아,
구독과 좋아요.
에 다운받고
하트를 어떻게? 하트 하트 하트.